무가 늦게 심은 거 한번 가볼까요? 그러니까 물을 안 받네. 그 와중에 무는 또 잘 컸네. 근데 여기가 거름기가 좀 적은 것 같아요. 이거보다는 무 잎이나 이런 게 좀 더 크고 해야 되는데, 지금 배추에 신경 쓰다 보니까 무에 저희가 그리고 이쪽에 거름이 비료나 거름기가 많이 들어가지 않았던 것 같아요. 무는 저희가 약간 늦게 이제 심긴 했지만은 벌써 무가 이제 팔뚝만해진 집들도 있을 거예요. 근데 김장할 때 쓸만한 무는 충분할 것 같습니다. 무는 한 포기도 안 죽었어. 지금 이 정도 무면은 동치미 담가 먹기 딱 좋은 무긴 하네요. 옛날에는 그냥 막 깎아서도 먹고 막 했잖아요. 우리 무 맛있게 생겼다. 무는 맛있네요. 무는 생각보다 배추보다 무름병이나 이런 게 확실히, 얘도 노균병은 오는데 배추밭에 무름병, 아니, 노균병이 먼저 오다 보니까 방제는 얘가 상대적으로 좀 잘 된 것 같아요. 무는 거름기가 좀 없긴 없지만은 저희는 추비 안 할 겁니다. 큰 무보다는 단단한 무를 얻기 위해서 추비를 안 하고 그냥 이렇게 진행을 할 겁니다. 상대적으로 배추보다는 무가 재배하기 수월하죠.